오늘 도보행진 십육 일차 전부 부모님들 모두 건강하게 잘 완수할 수 있기를 화이팅합니다.
오늘 순두부.
순두부?
어.
맛있어요?
맛있네. 아, 불무침 주고 불무침 주고 오늘 반찬이 열 가지 나와버렸네.
어.
와, 매 진짜 이거 살면서 이런 이런 아침 처음 먹어보네 또.
오늘 컨디션 어때요?
굿이야.
오늘 컨디션 어때요?
컨디션?
네.
다리 아파서 죽겠어.
들어가서.
어, 컨디션 오늘 꽝이야 제일로. 밥, 근데 밥맛은 좋네.
어.
어떡하지?
글쎄 말이에요.
오늘 걸어야 되는데 이놈 다리 때문에 큰일 났어 이거.
많이 드셔야지. 많이 드시고.
많이 먹고 그럼 무게가 많이 나가면 또 힘들 텐데.
여기 힘은 나잖아요.
예, 많이 먹고 힘내고 오늘도 활기차게 good.
네, 고맙습니다.
자, 건강 잃지 마시고 힘내세요.
오늘도 무안에서 열심히 행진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십칠 일차 여기가 어디죠? 무안.
무안.
전라남도 무안에 도착해서 어, 제일교회에서 일 박을 하고 지금 일어났습니다. 이제 보시는 배경에서 오늘 아침 식사를 하고 어, 오늘 하루 또 이십팔 킬로미터 여정이 좀 남았는데 아, 오늘 십칠 일차입니다.
오늘 며칠 차죠?
아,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어, 점점 좀 걱정되는 것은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십일 발에서도 마찬가지고, 어, 환자가 한두 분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들, 어, 몸 건강하게, 어, 이월 십사일 날 팽목에서 다들 뵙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일육 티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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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잘 주무셨습니까?
예.
어때 아침 식사는 좀 일찍 일어나고 고단하신데 입맛은 있었어요? 네. 아무튼 그 건강하시고요. 건강해야만 우리가 인양 또 책임자 처벌도 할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지금 원하는 일들을 성취할 수 있으니까 저희 교회도 이렇게 또 우리 무안 시찰에도 있거든요. 한국 기독교 장로회 무안 시찰에 한 열일곱 개 교회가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응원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이렇게 마음으로 기도로 또 교회가 닿는 대로 이렇게 협조하는 저희들 교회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하시고 꼭 승리하도록 하십시다. 어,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그만입니다.
헌신 뭐 이렇게 엠피가 오십 개 넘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창 그 이거 보면
아저씨가 뭐 좀
향을 위해 우리는 걷고 또 걷고 있습니다. 조은화, 허다윤, 남현철, 박영인, 양승진, 고창석, 권재근, 권혁규, 이영숙님. 행복항에는 아직 돌아오지 못한 아홉 명의 실종자와 진실이 저 바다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세월호의 온전한 인양에 즉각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세월호 인양 가능성을 타진할 정부기구가 출범은 했지만 세월호의 온전한 인양에 대한 정부의 의지는 사실상 보이지 않습니다. 목포시민 여러분, 세월호의 온전한 인양은 진상규명의 핵심이자 침몰한 대한민국을 건져내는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실종자들을 끝까지 찾아내고 침몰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 전체 훼손 없는 온전한 인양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세월호의 온전한 조속 인양과 실종자 완전 수습은 진상규명의 핵심 중의 핵심이며 침몰한 대한민국을 건져올리는 일입니다. 제일 중요하고 가장 시급한 일입니다. 이것을 국가가 제대로 하게 해야 국민이 제일 귀하다는 것을 바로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야만 국민 모두 안전한 사회를 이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목포시민 여러분, 저 차디찬 진도 앞바다 아래에 세월호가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있습니다. 내 가족이 있습니다. 국가가 국민을 책임지지 않은 충격적 진실이 저 바다 아래 세월호 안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세월호를 건져내야 합니다. 하루속히 건져내지 않는다면 바다 아래에서 세월호는 훼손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진실이 녹슬어 갈 것입니다. 정부는 세월호의 온전한 인양에 즉각 나서야 합니다. 목포 시민 여러분, 우리 가족들의 도보 행진에 응원을 보내주십시오. 지내시는 목포 시민 여러분, 저희는 세월호 참사 피해자 가족과 그 길에 함께하는 국민들입니다. 저희는 지난달 이십육 일 안산 합동분향소에서 출발하여 팽목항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누구도 제대로 밝혀주려 하지 않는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알고 싶어서입니다. 어디에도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저희의 이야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입니다. 도도하지 않은 정부와 이 년까지도 시간을 끌고 역병으로 일관하는 정부기관이 이제는 특별조사위까지 무력화 축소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세월호는 인양되어야 합니다. 세월호의 진실은 밝혀져야 합니다. 실종자를 찾아야 합니다. 실종가족을 유가족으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가족의 뼛조각이라도 확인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세월호의 온전 인양을 위해 함께 외쳐주십시오. 안전한 대한민국으로 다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월호의 진실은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잔인한 언론을 대신해 저희들을 다시 일으켰습니다.
마무리하는 집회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화장실이 급하신 분은 이쪽 옆에 그 롯데슈퍼 있습니다. 롯데슈퍼 일 층 화장실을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잠시 여섯 시부터 오늘 십칠 일차 도보행진 마무리하는 시간. 일 차 도보행진은 어, 오전 여덟 시 목포 해양수산청 주차장에서 오전 여덟 시에 어, 영암으로 어, 현대삼호중공업 어, 정문까지.
부탁드립니다.
날씨 추우신데 어, 감기 걸리지 마시고 꼭 행진 성공하셔서 꼭 인양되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됐어.
힘내세요. <laughs> 어, 제가 뭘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힘내시고 얼른 인양되길 바랄게요. 힘내세요.
해갖고 도보하시는 부모님한테 힘내라고 한마디만 해주실래요?
네? 힘내라고 한마디만. 힘내라고 해보자.
아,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그냥 가볍게 이렇게 왔는데 엄마, 아빠들 보면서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했고요. 정말 수고 많으셨고 고생하셨어요.
아, 일정을 마무리하려고 지금 아침마당 목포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전히 상당히 힘들었지만 그래도 우리 부모님들 씩씩하게 잘 걸어주셨고요. 어, 힘든, 아, 분명히 제가 볼 때는 힘든 것 같은데 힘든 내색을 하나도 안 하십니다. 그건 가-, 역시 그 국민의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들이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역시 국민들 힘에 힘입어 열심히 잘 달려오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남은 일정 열심히 잘 소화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팽목으로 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얼 해야지.
예?
오늘 며칠째?
십팔 일차 팽목항을 향해서 가는 이유는 다 아시지 않습니까?
어.
인양을 촉구, 촉구하라, 인양을 하라. 화이팅!
화이팅!
네, 사일육 티비, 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드디어 목포에서 십팔 일차 행진을, 어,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국민 앞에 책임자를, 국민 안전! 네, 이렇게 다섯 개 구호.
안녕하십니까. 민주노총 목포 신안지부장 김현우입니다. 식사는 맛있게 하셨습니까? 예, 많이 오셨네요. 사실 할 말이 별로 없습니다. 동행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겠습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 죄송합니다. 저 십팔 일째 와가지고 괜히 마지막까지 해갖고 <laughs> 죄송합니다. 여태까지 걸어오신 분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저도 팽목항까지 같이 가겠습니다. 뭐 그동안 놀았던 건 아니고 이 여러분들이 잘 되도록 특히 십사 일 날 팽목항에 사람들 많이 모이도록 많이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하면서 다시 또 세월호 투쟁 다시 시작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아무것도 밝혀진 게 없고 해결된 게 없습니다. 하지만 우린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이번에 도보행진을 통해서 확인했듯이 지역 곳곳에서 시민들이 함께 하고 있다고 하는 거, 잊지 않고 있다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예, 이게 든든하게 우리 국민들과 시민들의 응원을 받아가면서 함께 해가면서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십사 일날 팽목항에는 거기 팽목항이 미어 터지도록 많은 사람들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까지 우리가 잘 가서 이게 또 마무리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예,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십사 일까지 같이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강하다! 수빈아! 동수야! 승범이 힘내라! 고생했어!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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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힘내라. 네. 어이, 고맙습니다.
정이 아빠 괜찮아요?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강서가 뒤로 돌아, 뒤로. 어, 차 뒤로 돌아. 크게 돌아.
강사가 아니 차 길로 빠지라고. 차 그냥 가라고. 뭐 호상아, 줄 빼고 어디도 가지고 나오고. 지금 스케치 내려갔지?
아, 나 무시 무시 무시하고 잠깐만 좀, 예, 저 지금 진행 좀 할게요. 좀
잠시만 저희 진행 좀 할게요.
예, 지난 일월 이십육일 안산을 출발해서 드디어 저희가 십이 일 만에 예, 진도에 들어왔습니다. 어, 그동안 힘든 여정이었지만 그래도 아무 사고 없이 무탈하게 일단은 어, 진도에 에, 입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일 이십일 차에 어, 많은 국민들과 우리 가족들이 어, 진도 팽목으로 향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유가족 여러분, 시민들을 어, 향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